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단식 세탐을 최초로 개발을 하면서 이제 LCK뿐만 아니라 뭐 LCS, 뭐 조만간 열릴 뭐 LPL 뭐 등등 전 세계적으로 다 엄청난 유행을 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C9 지금 전승팀이죠. 현재 지금 11승인가 10승 0패인 팀이 세나 탐켄치를 사용했는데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더 응용을 했을까, 그 다음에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다른 점 이런 거 좀 몇 개 봐가지고 같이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쓰는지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바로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일단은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탐켄치가 도란링을 삽니다. 자, 지금 아이템을 보시면은 켄치가 자야라칸 상대로 도란링 스타트를 해요. 근데 사실 이 도란링 스타트가 좀 위험할 수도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라인전을 좀 더 빡빡하게 해가지고 주도권을 잡아버리겠다 라는 이제 큰 의도가 보입니다. 큰 의도가 보여가지고 그냥 그 의도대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될지 한번 진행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넘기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Lee Sin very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CS만 보더라도 탐켄치가 자야 상대로 CS를 좀 더 리드하고 있고, 지금 minimap도 보시면은 라인전 단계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구도로 가져가고 있죠.
often they'll hit the they're getting less and less gold per farm. So, Vulcan will be way behind on the site
이제 이게 도란링의 힘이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이게 C9한테서 하나 건져올 수 있는 초반 라인전 단계부터 원래는 도란 방패나 뭐 이런 식으로 템을 많이 사는데, 링을 사가지고 라인전에서 마나 수급을 빨리빨리 해서 좀 더 견제를 열심히 넣어서 라인전을 좀 더 세게 한다. 이 점은 좀 되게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afety, so
자, 이렇게 앨리스가 ganking이 왔는데도 이제 한번 받아냈죠. 지금 전 상황을 보시면은 앨리스가 ganking을 왔지만 세나 탐켄치의 엄청난 장점이 뭡니까?
that is going to come out. And I'm not even sure if Vulcan's going to feel the site from this team as a result.
지금 앨리스가 bottom gank을 이렇게 왔는데도 그냥 heal 하나만 쓰고 고치를 맞더라도 이런 식으로 먹어줬을 때 엄청나게 이제 큰 이득을 가져오게 되죠.
well, that is a knockup. That is suddenly going to root for the back. Now you got Huhi here as well, and
이 이득으로 뭘 가져오냐? 앨리스가 bottom에 힘을 썼는데 못 잡았고 자야라칸 피 상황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Up, just good positioning, I think, from the two.
그러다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조이도 주도권을 잡아서 내려오는데, 이제 플러스 알파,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bottom이 주도권이 있으면 당연히 뭘 먹어야겠어요?
Trouble with that mid lane. You can
용을 칠 수 있는 주도권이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세나 탐켄치를 좀 이용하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라인전은 이렇게 무난무난하게 계속 리드하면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기서 좀 의문을 품는 건데, 이 솔킬은 그냥 자야 선수가 좀 실수를 많이 했어요. 여기서 좀 제가 의문을 품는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C9 같은 경우에는 그 C9만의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 C9만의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자, 여기서 이제 C9의 스타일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세나 탐켄치가 라인전을 유리하게 리드를 하고 플러스 알파 stack을 많이 뜯을 수 있는 상황이 왔습니다.
pro play.
그런데도 라인 swap을 해요.
이 라인 swap을 하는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C9은 오브젝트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령이 떴을 때 전령 쪽으로 많이 가고 용이 떴을 때 용 쪽으로 많이 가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C9 만약에 단식 세탐에 대해서 피드백을 좀 해주면 어차피 라인전에서 리드할 수 있고 계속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왜 바꿨냐 라는 식으로 말할 것 같아요. 왜냐면 단식을 하는 이유가 적팀을 때려서 스택을 많이 쌓고 미니언은 안 먹으면 스택을 쌓는 건데 이거는 좀 굉장히 아쉽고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bottom 주도권을 이용해서 집에 먼저 잡고 전령을 왔다고 설명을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요즘은 좀 의아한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당연히 전령은 이제 C9이 챙길 수밖에 없겠죠.
Q across, and now here comes Zven. That's going to be plenty of damage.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깨알 꿀팁 하나 드릴 건데 뭐냐면은 요거는 그냥 다른 거예요.
Easily You actually see deflected.
자, 지금 보시면 리신이 전령이 있잖아요. 전령이 있는데 타워에 전령을 깔지 않습니다. 네, 전령을 깔지 않는데 그 이유는 뭐냐? 포탑의 HP가 깎이면 깎일수록 포탑의 방어력이 늘어나요. 그래서 포탑의 전령을 깔아서 5칸이 풀피라고 하면은 2칸, 3칸을 까는 것보다 2칸, 3칸을 까놓고 그 다음에 전령을 까면은 전령은 어차피 true damage이기 때문에 방어력 이런 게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전령을 까실 때 처음부터 깔지 말고 내가 유리하기 때문에 나중에 깔아도 된다 싶을 때는 최대한 평타로 스킬로 타워를 깎아준 다음에 나중에 전령을 깔면은 이런 식으로 리신이 이제 나중에 깔았죠. 우리가 이제 지금 깔아줘도 알아서 깰 수 있을 것 같아. 정글형 이제 깔아줘. 자, 지금 보시면 포탑 피 보이죠? 두 칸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그거를 서로 소통을 해가지고 리신형 깔아 이렇게 해서 깔아서 포탑을 이제 퍼블은 아니지만 저 320골드와 포탑을 한 번에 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좀 센스 플레이, 요런 센스 플레이는 좀 많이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C9의 또 운영법이죠. 라인전을 계속해도 솔직히 차이를 더 벌릴 수 있어요. 세나 탐켄치 잡고 절대 질 수 없는 상황도 나올 수 있는데 C9의 특징이죠. 지금 이제 또 용이 떴기 때문에 바로 또 아래로 갑니다.
He has 11 CS.
Item here too that is going to allow him to reveal.
Yep.
바로 또 아래로 가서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 컨트롤을 굉장히 좀 주시하고 빠르게 속도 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세나 탐켄치를 할 때 저는 1코어로 이 C9 선수들이 이 시야석을 산 후에 LCK에서도 이 시야석 그림자의 검을 많이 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속도 내는 프로게임에서는 이제 그 그림자의 검을 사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랭이나 이런 그냥 다른 게임에서 할 때는 저는 이게 별로 좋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저도 그리고 대회에서도 전 저거를 첫템으로 가지 않아요. 제가 설명드렸지만 저는 무조건 마나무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뭐 판단에 일단 맡기는데 저는 솔랭에서는 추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야석을 지울 수 있는 그림자의 검을 먼저 샀다 보니까 탐켄치가 이제 망자의 갑옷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C9의 이제 속도, 특유의 속도 내는 플레이로 인해서 망자의 갑옷까지 더해줘가지고 좀 더 빠르게 운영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이런 데서 아무래도 LCK가 좀 영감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떻게 짜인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상황을 보면은 이 다음에는 사실 세나 탐켄치가 파밍을 막 엄청 많이 하면서 적팀을 압박하는 플레이보다는 좀 되게 움직이면서 오브젝트 챙기는 컨트롤로 하는데, 이럴 거면은 굳이 세나 탐켄치를 해야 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생각이 됩니다. 생각이 되고, 만약에 C9이 제 영상을 본다면은 좀 더 라인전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왜냐면 어차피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굳이 라인 swap을 하면서 속도 빠르게 빠르게 굴릴 거면은 다른 챔피언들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간단한 의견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9 같은 경우에도 진짜 강팀들이 이건 잘하는 거예요. 뼈 주고 살을 취한다가 아니라 살을 주고 뼈를 취하는 거죠. 오리아나가 지금 적팀의 top을 밀고 있는데 너 밀어 밀어, 우리 그냥 다 밀 거야. 촥촥촥촥 다 밀어버려요. 그러니까 C9은 그냥 속도를 내기 위해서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뭘 뽑아도 이기니까 그냥 첼코에서 제가 한번 써가지고 한번 써보는 느낌으로 아무래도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요런 식의 약간 이제 C9의 좀 여러분들 이제 경기 잘 안 챙겨볼 거 아니에요?
We heard Vulcan talking earlier in that interview.
아, 요런 식으로 빠른 플레이를 좀 위주로 하는구나. C9 잘하네. 이렇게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C9의 좀 자신감이랄까? 어떻게 보면 좀 실수라고 할 수도 있고 자신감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자, 어떤 부분이냐면, 자, 여기서예요. 자, C9도 바론을 그냥 칩니다.
Leaving the clock spotted. Time, yeah. Now he's seen by Vulcan.
이게 사실 LCK에서 옛날에 많이 나왔던 이제 약팀들이 많이 했던 플레이인데, 그냥 자신감 <clears throat> 싸움으로 해서 이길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도 되게 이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They know
되게 못했을 때 그냥 일단 치고, 유리하니까 일단 치고 적팀이 오더라도 그냥 우리 그냥 싸우자. 원래는 유리한 팀에서는 사실 미드라인까지 넣어놓고 와드를 채워와서 여기 와드 시야를 다 잡아준 다음에 적팀한테 압박을 줘야 되는데, C9은 그냥 자신감으로 치는 것 같아요. 그냥 자신감으로 들어와 들어와 우리 칠 거야, 들어와.
where he is, and he has Smite but no flash. They gotta watch out for the
켄치가, 여러분들 이게 켄치의 사기성이에요. 서포터가 저렇게 앞에 가서 어그로를 끈다? 요게 바로 세나 탐켄치의 진짜 사기성이죠. 아니 어떤 탐켄치가 저렇게 적진 한가운데 5명한테 가가지고, 예? 이 버틴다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chance of a steal. The engage comes in now for
이건 좀 C9의 어떻게 보면 실수. 예, 이렇게 그냥 쳤을 때는 이제 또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Hakuho. Vulcan at half health. Blaber still on the Baron.
자, 지금도 블라시 켄치가 그냥 무조건 안 무빙이에요.
They don't quite get the catch on the Smithy, but they're stunned out. They go for the
왜냐면 켄치가 앞에 있으면은 세나를 안 지켜줘도 되잖아요. 왜? 세나를 물 친구들이 없으니까.
engage. The nice kick comes in.
아무래도 여기서도 좀 많이 위험도 하고 했지만 이제 세나 탐켄치의 또 엄청난 장점이죠.
They find that first kill over the top, but it's a kill in now for Altec. Can they win the fight? A smite comes in, but the kill traded back as well.
LCK에서도 많이 보이는 켄치가 그냥 앞으로만 갑니다. 켄치가 그냥 앞으로만 가서 이런 식으로.
So as running for dear life, but doesn't live either. Altec now trying to run away from a very tanky Tahm Kench, and Zven Putting in the damage.
자, 어마어마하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식으로 진짜 세나 탐켄치를 좀 C9에서도 사용하는 걸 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정확히 stack은 얼마나 쌓였는지 보여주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제가 볼 때는 도란링을 산 거랑 켄치가 이제 세나 탐켄치로도 주도권을 잡아놓고 오히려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면서 이제 망자의 갑옷이랑 그림자의 검으로 시야 쫙 지어주고 요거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할 거면은 그림자의 검 첫템으로 가도 저는 인정합니다. 근데 LCK는 라인전도 오래 하는 경향도 있고 막 세나 탐켄치를 했을 때 전령도 먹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저는 마나무네를 간 다음에 그림자의 검을 가고 고성사포에 무한의 대검 이렇게 템트리를 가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냥 C9이 이거 썼다고 해가지고 한번 관전해봤습니다. 대회 한번 봤는데 막 엄청 특이점까지는 없었어요. 그래도 제가 발견한 게 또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거 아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북미 1등 지금 현재 11연승 달리고 있는 C9 경기 봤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